안녕하세요. 안산그리너스 김민호입니다. 안산의 십육 라운드 경기 매치 프리뷰 시작합니다. 안산의 상대는 충남 아산. 지난 시즌 전적은 네 차례 중 삼 승 일 패. 이번 시즌 첫 맞대결에서는 영 대 영. 충남 아산전은 안산이 첫 승을 거둘 절호의 기회. 지난 십오 일 광주전에서 광주를 상대로 두 골을 내주며 분전했지만 틈없는 수비 전략을 보여줬습니다. 아산전의 관전 포인트. 아산은 끈끈한 조직력과 단단한 수비가 장점 중 하나인데요. 골문을 열기 위해서는 공격 작업을 가다듬고 적극적으로 슈팅을 때려야 하는 점이 포인트입니다. 안산과 아산의 십육 라운드 매치 십팔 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경기가 시작됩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찬란한 위상을 전역에 드높여 승리의 여신은 언제나 우리 편. 가는 길이 험난해도 절대 쓰러지지 않아. 최강 안산.